인조반정으로 잊혀진 광해군은 사실 이후에도 오랫동안 생존해 있었다. 그는 인조반정 이후 유배 생활을 시작했으며 역대 왕 중 네 번째로 장수한 왕으로 기록된다. 유배 기간은 18년에 이르렀으며 이 중 제주도에서 보낸 시간은 겨우 4년에 불과했다. 광해군은 처음에 강화도로 유배되었으며 가족 대부분을 잃고 이곳에서 12년을 보냈다. 이괄의 난으로 인해 잠시 충남 태안으로 피신했으며 이는 유배 생활 중 일어난 유일한 이동이었다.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이 터지면서 청나라는 조선에 대한 외교적 압박과 명분을 내세우며 침입했다. 이 시기에 강홍립과 이괄의 난에 억울하게 죽은 한명련의 아들 한윤 등이 청나라의 길잡이가 되어 조선에 들어왔다. 이때 광해군은 강화도 옆 교동도로 잠시 유배되었다가 제주도로 다시 유배되었다. 광해군은 제주도에서 위리안치되어 4년 동안 생활했으며 그의 생활에 대한 기록은 전혀 남아있지 않다. 광해군이 죽자 제주 목사 이시방이 열쇠를 부수고 들어가 예를 다해 장례를 치렀다고 전해진다. 특이한 점은 이시방의 아버지 이기가 인조반정을 주도한 인물이며 광해군을 끌어내린 데 공을 세운 가문이었다.